부자 아빠가 막내 아들에게만 재산 상속을 한 이유. 중국의 세 아들을 둔 가장 리우 무아이. 그는 세 명의 아들을 부양하기 위해 홀로 도시로 가 일을 하며 가족들에게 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노인이 된 그는 꽤 많은 재산을 모았고 은퇴를 위해 고향에 내려왔는데요. 이때 그는 아들들의 효심을 테스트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일부러 거지꼴을 하고 첫째 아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사업이 망해서 거지가 됐으니 자신을 거둬줄 수 있겠냐고 물었는데요. 하지만 첫째 아들은 그를 아예 모르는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찾아간 둘째. 그러나 둘째 역시 아빠를 모른 척 했는데요. 실망한 그는 마지막으로 셋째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첫째, 둘째와 달리 거지꼴의 아빠를 보자 눈물을 흘리며
지금껏 아빠가 우리를 위해 타지에서 고생했으니 이제 제가 아빠를 모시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크게 감동한 그는 즉시 막내 아들에게 1억 5천의 현금을 건네고 자신의 사후에 남겨진 재산도 막내에게 모두 상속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후 이 모든 것이 테스트였던 것을 알게 된 첫째와 둘째는 아빠를 찾아와 용서를 빌었지만 그는 그들에게 한 푼도 상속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